안녕하십니까. 숭실사이버대학교 한국어교육학과의 장재영 교수입니다. 자, 오늘은 동사 아오요 형태 정보와 문장 틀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우리가 아오요, 아오요 또 해요죠. 그래서 아요 또 어요 해요. 그래서 언제 아요 쓰는지, 언제 어요 쓰는지, 언제 해요 쓰는지, 이것은 외국인 학생들은 그렇죠? 배우지 않으면 모르기 때문에 이것이 어떻게 언제 변하는지, 어떻게 변하는지를 알려줘야 됩니다. 이제 그것이 형태 정보인데요. 그래서 아요, 어요, 해요. 자, 그리고 이것이 어떻게 언제 변하는지를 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아요는요. 자, 이것은 자, 앞에 동사가 아나 오로 끝날 때 아요가 되죠. 아나 오로 끝날 때. 자, 예를 들어서 가다 그러면 아로 끝나니까 가요가 되죠. 가아요인데 아가 두 번 쓰였기 때문에 한 번만 씁니다. 그래서 가요가 되겠죠. 또 보다, 보아요죠. 보아요. 그런데 보아는 하나가 돼서 봐요가 되겠습니다. 또 오다도 오아요인데 와요고요. 그래서 앞에 동사 아나 오로 끝났을 때 아요가 되고요. 자, 다음에 어요는 그럼 언제 바뀔까요? 자, 이것은 자, 그렇죠. 그러니까 어, 우, 우, 이, 그 다음에 기타, 자, 땡땡땡, 다른 모음이 올 때. 그래서 아, 오를 뺀, 아, 오를 제외한 다른 모음이 올 때는 어요가 옵니다. 그래서 어, 우, 우, 이, 대표적으로 어, 우, 우, 이, 그리고 다른 기타 모음이 등등등 올 때는 어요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먹다 그러면 어잖아요. 그래서 먹다, 먹어요가 되겠습니다. 먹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 또 뭐 배우다 그러면 배워요가 되죠. 배우어요, 우어는 워가 되니까 배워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우, 우, 이, 자, 기타 모음이 오면 어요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해요는 언제 쓸까요? 해요는 네, 이것은 네, 하다. 자, 하다일 때 해요. 자, 이것은 아주 간단합니다. 하다만 해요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동사의 어떤 그 모음이 그 모음 이제 마지막 모음이 자, 어떻게 끝나느냐에 따라서 아요, 어요, 해요가 됩니다. 그래서 아요는 아, 오로 끝날 때 아요, 그 다음에 어요는 어, 우, 으, 이 기타 모음일 때 어요, 하다는 해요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이제 학생들한테 알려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자, 여기서 끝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기본적인 거고요. 이것은 꼭 알려주는 것이고, 그렇지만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동사 아오요를 가르칠 때는 여기서 끝나는 것은 아니고 여기서 하나 더 학생들에게 제시를 해줘야 되는 정보가 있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 동사 아어요인데 앞에 또 무엇이 오는지, 자, 앞에 무엇이 오는지, 자, 동사 아요, 어요는 자, 배워서 이제 바꿀 수 있겠죠. 가다, 가요, 먹다, 먹어요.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아요만 쓰는 게 아니잖아요. 어떤 문장을 만들 때 여러 가지 어떤 문장 구성 요소들이 있죠. 그러면 자, 아요, 어요 앞에는 무엇이 오는지를 또 같이 이런 것들을 제시해 줘야 학생들이 오류가 없이 정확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어요 앞에는 명사 을를이 오죠. 명사 을를 아어요. 자, 먹다, 먹어요. 그럼 자, 무엇을 먹어요? 밥을 먹어요. 피자를 먹어요죠. 자, 그래서 자, 동사 아어요. 자, 이것을 가르치는데 이것만 가르쳐서는 안 되고 이것과 같이 어울리는 그런 어떤 문법 요소라든지 표현이 있으면 같이 알려줘야 됩니다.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한국어 교육은 덩어리 교육이다. 뭔가 포섭이 되는 것, 뭔가 연관이 있는 것은 같이 제시해줘야 학생들이 오류가 없이 정확하게 배울 수가 있습니다. 사용할 수 있고 그것이 학생들이 한국어를 쉽게 배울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되거든요. 그래서 따로따로 분리해서 따로따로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뭔가 관계가 있는 것은 서로 자, 이것을 연결해서 하나의 어떤 형태로서 표현으로서 규칙으로서 공식화해서 알려줘야 학생들은 정확하게 배울 수 있고 또 사용할 수 있고요. 또 한국어 쉽게 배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동사 아어요는 앞에 을를이 온다. 이것을 하나의 어떤 규칙으로, 패턴으로 공식화해서 알려줘야 학생들이 아어요를 보다 더 정확하게 사용할 수 있고 또 문장을 잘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아어요를 가르칠 때는 앞에 을를이 온다. 그래서 을를, 아어요를 같이 제시해 주셔야 됩니다. 물론 처음에는 아요, 어요만 알려주셔야 됩니다. 먼저 자, 언제 아요인지 어요인지 해요인지 이것을 알려주시고 이것이 다 제시가 된 후에는 그 다음에는 통사 정보죠. 그러니까는 아어요는 형태 정보입니다. 형태 정보. 저희가 문법 5단계, 도입 단계, 제시 단계, 연습 단계, 활용 단계, 마무리 단계에서 제시 단계는 교사 설명 단계인데 설명 단계는 의미 정보, 형태 정보, 통사 정보, 활용 정보를 일반적으로 알려줍니다. 그러면 자, 이 어떤 형태 정보를 알려주고 아요, 어요, 해요를 알려주고 그 다음에는 통사 정보. 통사 정보 뭐죠? 문장 구성 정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어요를 사용해서 어떻게 문장을 만드는지 그 정보를 알려줘야 돼요. 그렇다면 을류를 써야 된다. 아어요 앞에 을류를 써야 된다라는 어떤 문장 구성 정보, 그러니까 통사 정보를 알려줘야 학생들이 아어요를 더 올바르게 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명사, 을를, 아어요를 하나의 어떤 격틀로서 학생들에게 제시해 주셔야 됩니다.
네, 자, 오늘은 그래서 동사 아오요 형태 정보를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형태 정보를 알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그치면 안 되고 통사 정보로서 명사 을, 널, 아요를 하나의 어떤 형태로서 규칙으로서 패턴화 시켜서 공식화로 알려줘야 학생들이 쉽게 아오요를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선생님들께서도 학생들 가르치실 때 이런 어떤 정보를 꼭 알려주시면 학생들이 한국어를 보다 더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다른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